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 자, 바로 기분이 뭡니까?
안녕하세요. 바로 멤버 모집 영상입니다.
그렇죠. 원래 없었던 계획이 없었던 우리 멤버 모집. 자, 최근에 이제 어, 두 명의 멤버를 좀 더 뽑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조건이 있어요.
뭐죠?
자, 일단은 나이가 이십 세가 넘어야 됩니다.
아하, 이십 살 이상.
예, 이십 세 이상의 멤버를 모집하고 있고요. 어, 평일을 포함한 주말까지 시간이 매우 프리하신 분.
어허.
예, 이게 진짜 너무 중요해.
아, 매우 프리한 사람.
그렇죠. 매일매일 하루같이 나는 시간이 남아돌아요. 이런 분을 지금 찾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이 만약에 있더라면은 우리 멤버에 한번 신청해주세요.
아하.
일단은 어, 어, 영상 하단에 그 이메일 있죠, 여러분들?
네, 이메일.
어, 이메일에다가 어, 간단한 자기소개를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시키는 영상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그걸 보고 어, 평가를 내린 다음에 제가 연락을 따로 개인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단 하나, 어, 탈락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통보를 못할 거예요.
어?
아마 이렇게 연락 오신 분이 지난번에 보니까 굉장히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다 연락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음흠.
그렇기 때문에 네, 뭐라고요?
근데 연락이 올라나요, 돌리님? 연락이 올라나?
당연하죠. 저희가 뽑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단 두 명, 단 두 명을 뽑아야 됩니다.
어, 한두 명.
저희가. 그죠? 어, 일단 희망사항은 여성 멤버 한 명과 그리고 남성 멤버 한 명을 뽑...
네. 아, 저도 희망사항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새로 오신 분들이 게임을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 게임을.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이 오버워치뿐만 아닌 다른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에게 저희가 진짜 특별 대우를, 예, 자, 가산점, 그죠?
아, 아.
어, 그렇죠.
아, 가산점이 있어? 어.
가산점 있죠. 왜냐면은 지금, 음, 저희가 이제 다양한 게임을 이제 즐기려고 하다 보니까, 예, 오버워치뿐만 아닌 다른 게임을 스팀 게임, 뭐 또는 뭐 온라인 게임 뭐 등등등, 어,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 어, 그런 분이면은 저희가 정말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허.
아두빠바두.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어, 이제 아무쨌든 자, 그러면은 이 영상을 어, 보시는 순간부터 해서 어, 정확하게 삼월 이십팔일까지, 예, 다음 주 화요일이죠.
오케이.
예, 다음 주 화요일 삼월 이십팔일까지 어, 저녁 열두 시, 그러니까 이십구일 날부터는 안 받을 거예요. 예, 이십팔일까지 받고 저희가 최종 통보는 어, 개, 저희가 개별적으로 드릴 거니까, 예, 나중에 저희가 어, 멤버를 뽑으면은 어, 합격 발표 어, 영상을 통해 가지고 멤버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여러분들 알겠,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어, 우리 재밌는 영상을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새로운 멤버는 언제나 환영이야.
不许走！충전 중.
새로운 멤버는 언제나 환영.